안녕하십니까? 생애의 빛 오 분 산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이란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지요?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임마누엘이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게, 그것이 무슨 뜻이냐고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성육신 하심을 일컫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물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죄값을 치르시고 대속해 주시려고 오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성육신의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오해된 하나님께 대한 인간의 이해를 고쳐주시고 돌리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곧 예수께서 이 땅에 사실 때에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원래는 이 우주에 사랑과 비이기적인 성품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거하시는 존재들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찬 존재들이 이 우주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법칙이 하늘 자체에서부터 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죄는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서 시작되었죠. 덮는 그룹인 루시벨은 하늘에서 첫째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천사들을 주관하여 그들을 창조주로부터 떠나게 하고 그들의 존경을 자신이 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을 그릇 나타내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이 그 마음속에 싹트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그는 자기의 악한 특성을 사랑의 조물주께 뒤집어 씌우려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불공평한 분이라고 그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같이 그는 천사들을 속이고 또 사람들을 속여서 우주의 죄의 문제를 들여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불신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사탄은 공의로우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가혹하고 용서하지 않으시는 분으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사람들을 이끌어 자기와 연합하여서 하나님을 반역하게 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슬픔의 밤이 이 세상을 내려덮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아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이 음울한 그늘이 밝아지고 오해하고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사탄의 기만적 세력이 깨어져 없어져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보여주어서 깨닫게 함으로만 이것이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폭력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부의 원칙과는 배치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봉사만을 원하시는데 사랑은 명령으로 강요될 수 없는 것이지요. 그것은 힘이나 권위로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직 사랑으로만 일깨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품성이 사탄의 품성과 대조되어 드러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실 분은 온 우주에 오직 한 분밖에 없는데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높이와 깊이를 아시는 분만이 그것을 드러낼 수가 있었습니다. 밤 같은 어두운 세상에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뛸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성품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의 구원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성품을 원하지 않는 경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생애를 닮으려고 하는 것이 사실은 진짜 기독교인 것입니다. 제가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